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텐데요. 셀트리온 우리가 좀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길게, 긴 호흡을 가지고 좀 천천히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 뭐 우리가 기다리는 이슈가 뭐 공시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시간적인 부분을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은, 자, 셀트리온이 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어요. 2월 25일 날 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이때는 이제 유럽에 대한 좀 이제 기대감 자체로 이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계약적인 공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가 좀 원하는 우상향으로 좀 올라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보다도 좀 유럽 쪽에서도 먼저 좀 계약 공시가 나올 거로 어느 정도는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가 먼저 나올 거다라고는 딱 단정지어서 말씀을 드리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 같이 기다리고 있는 세계 판매 이 공시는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좀 위에 계신 분들은, 자, 이쪽 라인 위에 계신 분들은 이 계약 공시를 좀 기다려 보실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미 국내에서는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이 났고 이제 사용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장에 기대가 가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있기 때문에 임상 이상의 결과가 좀 나오지만 그 다음날 주가가 오히려 좀 빠졌던 부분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조건부 허가 판매가 났으나 전체적인 확진자 수가 좀 줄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매출로도 크게 영향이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셀트리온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원가로 좀 지원을 하겠다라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좀 매도 물량이 많이 빠진 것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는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셀트리온은 이미 150만에서 300만 명분의 좀 분량의 좀 생산 계획을 잡아놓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미국이랑 유럽에 좀 진출을 하겠다라는 계획적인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국이 유럽의 국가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방역에 대해서 굉장히 좀 철저하게 잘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수요가 그래도 좀 뭐 거리두기를 통해서 좀 완화가 되는 부분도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다가 뭐 설날 때 뭐 다시 확진자가 늘었다가 다시 완화되고 이런 식으로 좀 방역을 굉장히 유럽 나라들에 비해서 좀 잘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좀 다행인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반면 유럽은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확진자 수가 최근에는 좀 감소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수천 명에서 수만 명대까지 좀 확진자가 매일 속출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유럽에서 긴급 사용 허가가 날지 안 날지는 일단은 뭐 기다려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이게 뭐 지금 당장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기다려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렉키로나주의 미국, 유럽 이쪽 시장 진출은 상반기 매출 공백을 극복하는데 분명히 좋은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바이오시밀러는 이제 한계를 넘어서 이제 신약 개발 회사로 이제 셀트리온을 좀 도약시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좀 다 같이 기다리고 있는 세계 판매 이 공식, 그냥 단순히 뭐 긴급 사용 허가 승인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얼마짜리 계약 공시가 떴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눈으로 딱 볼 수 있는 수치고 제대로 좀 시장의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다 같이 우리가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이나 다 세 개가 묶여서 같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가 됐든 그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기다려 보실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좀 소통을 하기 위해서 100% 무료방을 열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로 보내드리거나 아니면은 좀 댓글창에다가 좀 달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좀 같이 뭐 그날의 뭐 추천 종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속보, 그 다음에 뭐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니면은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제가 교육 자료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주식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담 없이 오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기사가 하나 떠서 좀 보여드리는데, 일단은 아이고, 자, 일단은 뭐 서정진 명예회장의 장남인 이제 서진석 셀트리온 수석 부사장이 다음 달 등기 이사에 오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런 소식이 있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리포트적인 부분을 좀 우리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리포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강화를 한다. 그리고 뭐 이렇게 10만 명분의 생산이 되면서 뭐 바이오시밀 매출에도 감소했다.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자, 여기서도 뭐 목표 주가는 뭐 37만원 유지를 한 부분도 그냥 뭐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뭐 램시마 SC 유플라이마의 좀 매출 확대도 우리가 항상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자, 일단은 뭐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뭐 유럽 시장의 점유율 자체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유럽 시장은 램시마, 그리고 미국이랑 유럽 시장을 겨냥을 하는 게 이제 트룩시마였다라고 보시면은 미국향 트룩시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쟁 제품의 룩시엔스 수준으로 좀 가격 인하를 통해서 점유율 자체를 좀 유지하려고는 하겠지만 이제 리툭산의 세 번째 바이오시밀러인 이제 암젠사 이 라이브니가 좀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점유율에서도 좀 점유율 확대 자체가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바이오시밀러의 회사는 뭐 이렇게 뭐 피할 수 없는 당연한 부분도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이 오리지널 신약보다 개선을 시킨 바이오 베터가 아닌 이제는 바이오시밀러를 싸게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좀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뭐 지금 당장에 뭐 셀트리온도 계속해서 좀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이제 이익이 매년 증가가 돼야지만 주가도 당연히 올라가는 부분은 있는데, 결국에는 바이오시밀러 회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신제품을 좀 지속적으로 출시를 할 수밖에 없는데, 셀트리온도 당연히 2030년도까지는 이제 매년마다 하나씩의 좀 새로운 약을 내놓겠다라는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뭐 올해 뭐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아바스틴 아니면은 졸레어, 그 다음에 스텔라라 이런 바이오시밀러 등의 좀 신규 제품을 꾸준하게 출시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점유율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분명히 한정이 있겠지만 새로운 신약들로 계속해서 좀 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램시마 SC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좀 미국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프랑스에서도 이제 처음 첫 처방까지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럽이랑 미국 시장을 계속해서 좀 공략을 하고 있고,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는 미국 허가 신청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뭐 아바스틴, 뭐 졸레어, 프롤리아, 그 다음에 아일리아, 뭐 스텔라, 뭐 이런 것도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셀트리온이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대부분의 오리지널 약품 같은 경우에는 연간 매출액이 거의 top 10 안에 들어가는 의약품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더 기대감을 좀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셀트리온에 있어서는 뭐 크게 뭐 꼭 치료제가 아니더라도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기대감 자체를 갖고 있고, 결국에는 재무적인 부분을 얼마나 더 연도가 2000년도에 비해서 올해 더 크게 상승을 할지 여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램시마 SC도 당연히 중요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 1차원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코로나 치료제가 빨리 유럽 쪽에서도 승인이 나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뭐 36만원 이 위쪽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당장의 좀 정리보다도 좀 우리가 세계 판매의 이 공시에 대해서 좀 기다려 볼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명히 이 세계 판매 공시가 한번 좀 크게 나와줘야지만 좀 제약바이오들도 다시 한번 좀 시원하게 올라가면서 제약바이오가 올라가야지 좀 그래도 코스닥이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공시가 나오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도 모두 의미 있는 결과를 좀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랑 이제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기 위해서 100% 무료방을 열어놨어요. 무료방을 열어놨기 때문에 뭐 그냥 편안하게 뭐 주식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좋겠고, 뭐 무료방에 오셔서 하루 만에 빨리빨리 뭐 추천주를 받아서 내가 지금 계좌를 다시 박살난 계좌를 살려놓겠다 라기보다도 좀 우리가 좀 주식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도 좀 계속 설명을 드릴 거고, 뭐 추천주도 같이 좀 드릴 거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이쪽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그날 그날에 좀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아, 오늘의 테마는 뭐고 어떤 종목을 좀 봐야 되는지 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분석을 다 깔끔하게 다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내일도 3일짜리라서 좀 여러분들 쉬는 날이시기 때문에 좀 쉬실 수 있을 때 좀 푹 쉬셨다가 화요일부터는 또 본격적으로 우리가 또 주식을 통해서 좀 빨리빨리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